무엇보다 이번 공연이 제가 2년 반 만에 단독으로 하는 개인 콘서트가 되겠고요. 그렇다 보니까 저도 <laughs> 정말 또 다시금 마음을 되잡고 좀 열심히 연습 중이고 무엇보다 지난해부터 제가 데뷔한 지 20주년이 시작이 되었어요. 그래서 지난해에는 SS 멤버들과 함께 뜻깊게 20주년 콘서트를 마쳤고요. 20주년이 시작된 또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20주년이라는 한 해를 계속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특별히 마무리는 정말 딱 20주년이 되는 해다 보니까 또 바다로서의 데뷔도 같은 해잖아요. 그래서 바다 20주년 콘서트답게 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 팬분들이 98년도부터 97년도 겨울부터 SS 데뷔 때부터 저를 사랑해 주신 그 시간에 보답하는 의미로 열심히 준비했고 마치 숨겨둔 어떤 선물을 팬분들께 하나하나 꺼내드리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아마 이번 공연이 무척 새롭고 풍성할 거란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저희가 팬분들께 팬클럽 임원분들을 통해서 팬분들께 그 리스트를 좀 받았어요. 그래서 어떤 곡이 듣고 싶으신지, 그래서 좀 상위권에 있는 <laughs> 곡들을 많이 준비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놀랬던 부분은 제가 사실 저 스스로는 이런 곡이 더 많이 알려졌고 이런 곡을 좋아하시지 않을까 생각했던 곡들도 있었지만 상당히 많은 곡들이 제가 활동을 안 했거나 아니면 또 SS 때도 다른 타이틀 곡들에 의해서 또 활동을 할 수 없었던 그런 저희의 숨어있는 <laughs> 그런 명곡들을 많이 듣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SS 때를 포함해서 또 제 개인 활동 바다 솔로 앨범까지 기존에 좀 보여드리지 못했던 곡들을 보고 싶어 하셔서 또 그런 곡들을 좀 많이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좀 더 팁을 더 드리자면 저희 SS 20주년 때 제가 들려드렸던 곡들도 있겠지만 보다 <laughs> 20주년 때 듣고 싶었는데 듣지 못하셨던 SS 곡들 포함해서 그리고 제 개인 솔로 무대 보지 못하셨던 특히 <laughs> 또 활동하지 않았던 그런 무대들을 좀 따로 연습을 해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와서 보시면 좀 깜짝 놀라실 공연들을 준비했습니다.